이천이십일 년 하나님 앞에 새롭게 시작하는 서광교회 새벽묵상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백 편 이 절 말씀입니다. 기쁨으로 여호와를 섬기며 노래하면서 그의 앞에 나아갈지어다. 아멘. 기쁜 소리는 기쁜 예배로 인도합니다. 만일 우리가 주님을 기쁘게 섬긴다면 우리의 말이 행동으로 드러나야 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위선적인 예배에 대하여 경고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어떻게 하면 우리는 신령과 진정으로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을까요? 우리는 먼저 기꺼이 하나님을 섬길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하기 위해 구원함을 받은 자들입니다. 구약시대의 유대인들에게는 의미심장한 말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노예의 신분에 대하여 너무나 잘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애굽 종살이에서 그들을 구원해 주신 까닭은 그들로 하나님을 섬길 수 있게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두 번째로 오직 하나님만을 섬겨야 합니다. 하나님과 다른 대상을 동시에 섬길 수 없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을 위해서 다른 사람을 섬길 수는 있습니다. 우리가 드리는 예배의 목적은 하나님 한 분만을 기쁘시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능력과 지혜와 우리의 삶을 위한 계획들은 모두 하나님 한 분에게서 나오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기쁘게 섬겨야 합니다. 때로 우리는 탕자의 비유에 나오는 큰아들 같을 때가 있습니다. 아버지의 뜻대로 일을 하고 있지만 아버지의 마음을 알지 못합니다. 탕자는 아버지로부터 몸이 멀리 있었고 큰아들은 아버지로부터 마음이 멀리 떠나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하나님은 우리의 섬김이 단지 고된 일이 되는 것을 원치 않으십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에게는 기쁨이 없어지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기쁘게 섬길 때 우리는 기쁘게 성장하고 발전하며 즐거워하게 됩니다. 오늘 우리의 삶에 질문을 던져봅니다. 성도님은 주님을 섬기는 것이 기쁘십니까? 성도님은 교회나 공동체에서 주님을 섬기는 일에 기쁨으로 참여하고 계십니까?
사랑하는 성도님, 주님을 기꺼이 기쁘게 섬길 때 비로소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드릴 수 있습니다. 찬양과 예배가 행동으로 나타나도록 기뻐하십시오. 우리의 삶에 영광 받으실 하나님을 바라보시며 오직 하나님께 구하고 찾고 두드리시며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실 수 있는 사랑하는 우리 서광교회 사랑받는 주님의 자녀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